큐를 주실 거죠?
깊은산깊은곳으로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물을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
깊은 곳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.
깊은 산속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혼들에게 보답한다면 자네와 내가 한사코 시비 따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헛수고가 되지는 않을 것이야. 쭈쭈쭈쭈쭈쭈쭈.
깊은산깊은곳으로 다시 할게요. 깊은산깊은곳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원들을 보답하는 자네와 내가 한사코 시비 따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수고 헛되지 않을 것이야. 우쭈쭈쭈쭈쭈. 아,
깊은 산 깊은 곳으로 데려가 깊은 산 깊은 곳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혼들에게 보답한다면 자네와 내가 한사코 시비 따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수고가 헛되지는 않을 것이야. 우쭈쭈쭈!
깊은 산 깊은 곳으로 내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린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혼들에게 보답하는 자네와 내가 산잡고 시비 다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오. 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혼들에게 보답하는 자네와 내가 한사코 시비 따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오.
깊은 산 깊은 곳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다시 깊은 산 깊은 곳으로 데려가 고아를 꼭꼭 숨겨놓고 어른이 될 때까지 문무를 잘 익히도록 가르치게나 다시 삼군을 장악하고 적신을 사로잡아 머리를 부수고 사지를 찢어 망혼들에게 보답한다면 자네와 내가 한사코 시비 따지며 위기를 감수한 이 수고가 헛되지는 않을 것이야. 우쭈쭈쭈쭈쭈쭈쭈쭈.
지금까지 2021년 4월 9일에 개막하는 조씨고아 복수의 씨앗.
조씨고아 복수의 씨앗.
조씨고아 복수의 씨앗.
조씨고아 복수의 씨앗.
조씨의.
한호흡 챌린지였습니다.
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
극장에서 만나요.
안녕.